지금 테스업에서 업데이트가 하나 됐는데 그거 한번 볼까요? 테스업 업데이트 한번 보죠. 테스업에서 지금 오늘 업데이트 한 게 하나 있습니다. 11월 9일 에피소드 혈맹의 축복 외 업데이트 안내. 에피소드 혈맹의 축복. 지하 아지트를 보유한 혈맹일 경우 아래 사냥터 중 3개 사냥터가 혈맹 UI 내 제공됩니다. 혈맹 UI라는 게 뭐지? 커뮤니티 혈맹 요거 말하는 건가? 아무튼 거기에 표시가 된대요. 그리고 매주 수요일 9시에 새롭게 바뀐대요. 매주 수요일 9시. 정기점검이 끝나고 새로 바뀐대요. 자, 내용은 풍령의 둥지, 오랜 설벽, 용호계곡, 활용의 둥지, 수련의 던전, 글루디오 던전, 에바왕국 던전, 용호계곡 던전, 지배결계, 오만탑 13층, 오만탑 46층, 오만탑 70층. 자, 모든 던전을, 아니, 거의 모든 던전을 혈맹 그 지하 아지트에서 텔레포트가 가능한가 봐요. 혈맹 UI에 제공된 사냥터를 선택하면, 이 중에서 사냥터를 선택을 하면 해당 사냥터에서 사냥 시 축복 소모 효율이 5% 버프 효과가 적용됩니다. 이게 이 중에서 선택을 하면 그 축복 소모 경험치가 좀 많이 오른대요. 지금 그 내용입니다. 사냥터 선택 시 이동 버튼이 활성화되며 텔레포트가 가능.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텔레포트 된대요. 아지트를 소유한 혈맹만. 그리고 무료로 선택 가능함. 매일 9시에 초기화. 그러니까 이거를 선택하는 거는 공짜인가 봐요. 매일 9시에. 매일 하루에 한 번씩 선택을 할 수 있나 봐요. 공짜로. 선택한 사냥터를 변경 시 일정 비용이 발생함. 하루에 한 번 사냥터를 정할 수 있는데 그 사냥터를 바꾸면은 비용이 발생한대요. 그리고 군주, 부군주, 수호기사, 계급만 사냥터를 선택 변경 가능. 자, 간부들만 사냥터를 바꿀 수 있어요. 제공된 사냥터는 주 1회 전체 변경이 가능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전체 변경이 가능하대요. 전체 변경이 가능하다는 게 뭔지 모르겠어요. 이걸 요일별로 정하는 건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정확하게. 이거는 바뀌어봐야 알겠어요. 제공된 사냥터를 변경 시 일정 비용이 발생함.
매주 수요일 9시 초기화, 매주 수요일 9시 초기화 된대요. 에피소드 혈맹 buff 이벤트. 그러니까 이건 테스트입니다. 지금부터 12월 27일 정기 점검 전까지 혈맹 buff 효과가 증가하여 적용 레벨이 변경됩니다. 기존에는 60레벨까지였는데 지금은 80레벨까지 혈맹 buff 효과가 적용됩니다. 마법 리뉴얼 추가 수정. 마법이 또 바뀌었어요. 마법사의 일부 마법이 변경됩니다. Silence가 지속시간이 16초에서 4초. 지속시간이에요. 이거는 delay가 아니라 지속시간. 이게 되게 짧아졌어요. Silence가. 대신 적용 확률이 상승했고 시전 delay가 변경됐대요. 시전 delay도 짧아졌겠죠, 당연히. 그리고 적용 확률도 상승했고. 아니다, 이거는 길어질 수도 있겠다. 근데 짧아졌을 것 같아. 지속시간이 너무 짧아가지고. Decay Potion, 이것도 16초 지속시간이었는데 4초로 줄었어요. 그러면서 확률 상승, 그리고 시전 delay 변경. Ice Meteor 데미지 적용 범위가 증가했고 그 다음에 데미지가 상승했대요. Ice Meteor가. 그리고 Ice Meteor 아이콘이 변경됐답니다. 그리고 Immune to Harm. Immune to Harm 술자는 50%고 혈맹원은 72레벨 15%, 그 다음에 2레벨당 5%입니다. 최대 50%. 그러니까 72렙이니까 86일 때 혈맹 immune 50%가 최대 적용됩니다. 혈맹원한테 86에. 그리고 마법사 Great Avatar 습득 레벨이 85렙에서 80렙으로 변경되고, 환술사 큐브 스킬 사용 시 파티원 캐릭터가 정당방위 시스템이 적용되면 큐브 스킬 사용자에게도 정당방위 시스템이 적용되도록 변경됩니다. 이게 뭔 말이냐면, 이거 싸움할 때 환술사가 이제 파티원이 있는데 큐브를 소환했어요. 그러면은 싸우는 사람 중에 파티원 중에 아무나 보라가 타면 환술사도 그냥 보라를 자연적으로 탄대요. 그러니까 싸움할 때, 이 말은 싸움할 때 환술사는 그냥 항상 보라 상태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 얘기입니다. 그건 환술사 그냥 점사겠네요. 환술사가 사용하는 파티 buff는 환술사가 포함된 파티에서 탈퇴할 경우 삭제됨으로 변경했습니다. 자, 환술사가 파티에서 탈퇴하면은 이거 사라진대요. buff가. 꼭 옆에 있어야 된답니다. 같이. 환술사의 일부 마법이 변경됩니다. 일단 기능은 모르겠고, 오우거 MP50에서 MP30으로 줄어들었고 속성석이 2개에서 3개로 늘어났습니다. 골렘 75에서 MP40으로 줄어들었고 속성석이 4개, 5개로 늘어났습니다. 리치 MP50, 30, 속성석이 2개, 3개. 아바타 75에서 MP 40, 속성석 4에서 5로 전체적으로 MP가 좀 줄고, 그 다음에 속성석은 하나씩 더 들어가네요. 그 다음에 임팩트 75에서 40, 속성석 4에서 속성석 5입니다.
생구 이 제작소님 추천 감사합니다.
생고의 제작소님 어서오세요. 추천 감사합니다. 브레이브 아바타. 기존에는 기술 정령 플러스 2였는데 지금은 모든 내성에 플러스 2, 용언하고 그 요정 정령, 다엘 정령 이거 다 내성 2로 또 상향됐어요. 그리고 용기사 일부 마법이 변경됩니다. 포슬레이어 브레이브 약점 노출 4단계 발동 확률 상승, 뭐 이런 것도 생겼어? 그 다음에 Erase Magic이 레벨 상승에 의한 MR까지, 뭐야 이거, Erase Magic이 레벨 상승에 의한 MR까지 감소시키는 것처럼 보이던 클라이언트 표기 문제가 수정되었습니다. Erase Magic이 레벨, 어서오세요 이태희님.
기읍 기역 이응.
이게 뭔 말이지? 레벨 상승에 의한 MR까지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이거. 요정의 일부 마법이 변경됩니다. Erase Magic 기존 MR 4분의 1로 낮추는 효과가 있었는데 변경 시 2분의 1로 낮추는 효과가 발생했네요. 그러니까 마방 200이면 옛날에는 50이었는데 지금은 마방 200이면 마방 100 나온대요. 이제는 마방템을 200 넘게 맞추는 시대가 왔네. 각 클래스가 사용하는 고유 스킬은 cancellation이 불가능하도록 변경됩니다. 각 클래스가 사용하는 고유 스킬은 cancellation이 불가하도록 변경합니다. 자, 클래스 고유 스킬은 cancel 안 된대요. 그리고 아래 아이템의 이름이 변경됩니다. stun 내성 티셔츠가 기술 내성 티셔츠로, hold 내성 티셔츠가 정령 내성 티셔츠로.
요정을 아예 죽이려고 작전했네 히읗.
요정 좋아 하긴 요정이 2렙 빼면 없는데. 아래 아이템의 설정이 변경됩니다. 엘모 가죽 갑옷 MR 10 추가, 엘모 황금 갑옷 기술 내성 10 추가, 서큐버스가 신따버린 이게 뭐야 이거. 기술 내성 3에서 정령 내성 3으로. 서큐버스가 신따버린 부츠를 왜 주워 끼는 거야 이거. 그 다음에 인형들 바뀌었습니다. 인형들 모든 내성이 5였는데 8로 바뀌고, 얼음여왕이 하향됐어요. 얼음여왕이 정령적중 7이었는데 정령적중 플러스 5로 하향됐고, 나머지 용인형들은 모든 내성이 8로 상향됐습니다. 일부 마법서 기억의 수정 아이콘이 변경됩니다.
마법하고 기억 수정 아이콘이 변경된대요. 에피소드 PC방 혜택 강화.
원큐랑 마피들 때문에 요정 아무레진의 디스나 하향하지. 엄한 요정만 히읗.
그러니까 요정 1회는 진짜 최강인데 이걸 왜. 아무튼 PC방에서 혜택할 때 이거는 맨날 하는 거죠. 픽시 깃털 주는 거고 12분마다 2개 획득 가능하고 1일 최대 30개까지 획득 가능하고 수상한 하늘정원에 수상한 마르크가 등장합니다. 이거는 맨날 하는 거라 일단 뭐 통과하겠습니다. 그냥 PC방에서만 하는 거예요. PC방에서 5만의 탑 올라가는 거 제거됐습니다. 이제 PC방 5만의 탑은 없어졌어요. 이제 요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래 사냥터 이용 시간이 공유되며 1일 2시간 이용 가능합니다.
화이트님 추천 감사합니다.
스노우화이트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쌍화탑하고 정령 무덤, 거인의 무덤이 1일 2시간으로 이용할 수 있어요. PC방에서 시간 증가됐습니다. 체크 이벤트 또 하네요. 이거는 뭐 그냥 설명 안 드릴게요. 그냥 출석 계속 하면 돼. 하루에 한 번씩. 아무튼 일단 끝까지 보죠. 이거 테스트 거예요. 다음 주에 이거 다 업데이트 될 것 같아요. 발록 출력 시간이 변경되는데 기존에 화목토였는데 이제 월화로 바뀌었어요. 월화 11시로, 월화, 월요일날 화요일날 11시로 아예 고정입니다. 월화 이틀 연속. 그 다음에 라바 보스가 설정이 변경됐대요. 그 드랍 확률이 조정됐대요. 지금 라바 보스 안 잡죠. 아이템을 안 줘가지고. 월화 10시. 그러니까 월요일날하고 화요일날은 라바 10시에 잡고 발록 11시에 잡고 이렇게 잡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4대 군왕, 라바 4대 군왕은 월화 9시. 그러니까 9시에 4대 군왕 잡고 10시에 8대 장로 잡고 11시에 발록 잡으면 됩니다. 그래서 쌈나면은 다 어그러지죠. 쌈나면. <laughs> 쌈나면 또 다 깽판데 이거. 지배의 결계와 기란 무한대전 내에 등장하는 발록의 아래의 아이템이 추가됩니다. 기술서 블로우 어택이 추가된대요. 발록이 주는 기술서면 이거 엄청 비싸겠는데? 용후 계곡 던전에 등장하는 지령의 에틴, 애증의 범도르의 아래 아이템이 추가됩니다. 용기사 서판 썬더그랩 브레이브. 용기사 서판을 다 추가했네. 이거 잘 잡지도 않는데. 자, 리니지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이거 본섭 아니에요? 테스업? 다음 주에 지배결계 업데이트 되면서 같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다음 주에 될 것 같아요. 다음 주에.